편입수학 삼 권 선형대수학 일 장 행렬. 자, 우리 일 다시 일 절에서 행렬의 정의, 왜 행렬이 도입됐는지 그 이유와 원리, 개념들을 좀 알아두면 좋겠고, 일 다시 이 절에서는 행렬의 연산 및 성질, 행렬을 배웠으니까 여러분들이 연산도 할 줄 알아야 되고 행렬의 특성, 성질들을 좀 알아두는 게 좋겠다. 그 다음 일 다시 삼에서는 치환과 행렬식, 선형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선형 대수학적인 관점에서는 행렬식을 이용할 때 가장 유용한 방법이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렬식의 정의를 잘 알아둬야 되고, 행렬식 정의를 이용한 행렬식 값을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, 행렬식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행렬식 값을 쉽게 빨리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. 그 다음 일 다시 사 절 행렬의 종류. 우리가 그러면 행렬의 정의했을 때 이런 행렬의 종류들은 몇 가지가 되는지 각각 행렬의 종류에 대한 정의를 정확히 파악하여 나중에 이런 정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둬야 하기 때문에 행렬의 정의, 특성, 성질들을 좀 잘 알아두면 좋겠다. 그 다음 일 다시 오 행렬의 랭크와 일 차 연립방정식. 여러분들이 행렬로 주어졌을 때 그 행렬의 랭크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, 랭크의 정확한 의미와 랭크를 이용한 여러분들이 응용, 뭐 독립이라든지 선형 연립방정식 해라든지 차원 이런 거 할 때 랭크의 개념이 이용된다는 알아두고, 우리 연립방정식에 여러분들이 해는 여러분들이 네 가지 종류, 오직 하나, 무수히 많이 존재, 존재치 않는 경우, 그냥 존재하는 이런 네 가지 부류에 대한 특성들을 좀 정확히 알아두고, 일 다시 육 실전 모의고사 요걸 여러분이 해야 되겠다. 자, 우리 일 장 행렬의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, 자, 맨 처음에 행렬의 정의 및 표현 방법, 요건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왜 행렬을 쓰이게 됐는지, 그 형태를 어떻게 표현하는지, 행렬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런 걸 좀 알아두면 좋겠고, 두 번째 행렬식의 정의 및 여러분들의 성질을 꼭 알아두고 그 성질을 이용해서 행렬식 값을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행렬의 랭크의 개념을 가지고 행렬의 랭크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, 랭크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행렬에 대한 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랭크를 정확히 분석해 두는 게 좋겠다. 네 번째, 행렬의 정확한 이해와, 정의와 정확한 이해, 그 응용들도 좀 알아두면 좋겠고, 다섯 번째, 이제 우리 역행렬, 행렬의 종류 중에서 특히 역행렬, 크레머에 의한 방법, 가우스 조르단 소거법에 의한 방법 등을 이용해서 행렬의 역행렬 구할 수 있어야 되고, 성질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되는지, 나중에 벡터 쪽에서 어떤 식, 고위치 고벡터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좀 알아두면 좋겠고, 여섯 번째 연립방정 랭크 개념을 이용한 해의 존재 유무 판단하고 해가 존재할 조건들을 좀 정확히 분석해 두는 것이 좋겠다. 자, 우리 선형 대수학이라는 학문은 뭘 연구하는 학문인지 뭐 한마디로 딱 말할 수는 없지만 좀 여러분 이해가 쉽도록 하기 위해서 간략히만 설명해 볼게요. 이게 선형대수학을 전체를 칭하는 건 아니라는 걸 꼭 좀 명심해 두고, 자, 선형이라는 것은 우리 뭐야? 일 차. 어떤 식의 일 차식을 나타낼 때 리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형은 일 차를 포함하는 내용을 나타낸 거다. 대수학이라는 학문은 우리가 문자나 수를 나타낸 분야, 문자를, 문자로 수를 나타낸 그런 분야를 나타내고 우린 보통 이제 방정식 같은 걸 이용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선형대수학은 두 개를 합쳐서 일 차 연립 방정식, 우리 항상 방정식이 나왔다. 그럼 우리 최고의 목적은 우리 방정식의 뭐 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우린 일 차 연립방정식의 해에 관한 연구를 하는 학문이다. 뭐 이렇게 전체를 칭할 수 없지만 가장 간단히 이 단어에 대한 선형대수학이라는 단어를 간략히 풀어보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다. 이십이 쪽 대표 유형 원 일 번, 자, 뭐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면 되는데, 행렬의 여러 원소의 정의, 즉 원소를 갖다가 정해주면 행렬을 구할 수 있지. 그래서 그 성분을 구하는 건데, 자, 우리 한번 문제 보자. 쓰리 by 투라는 것은 행이 몇 개? 행이 세 개고 열이 두 개인 행렬. 에이아이제이에서 에이아이 원소를 다 한 것 같이 있어. I보다는 J가 더 클 때는 요거 J만 나오고, I가 더 클 때는 J에서 I를 빼라. 이렇게 정의한다고 그랬을 때, 그랬을 때 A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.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우리 한번 해보자. A라는 건 쓰리 by 투잖아. 에이 원원, 에이 원 투, 에이 쓰리 투니까 음, 자, 그 다음 에이 이십일, 에이 이십이, 에이 삼십일, 에이 삼십이. 자, 그래서 이걸 삼행 이열이잖아. 자, 그럼 봐봐. 그대로 생각해. 자, 아이제이, 아이제이잖아. 아이제이가 같아요. 그러면 J를 넣는 거야. 일. 아이제이, J가 더 커. 그럼 J가 더 크면 이. 이, 일, 아이제이, I가 더 커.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. J, I, J, 이, 이 같으니까 이. 삼, 일, I가 더 크니까 삼에다 일, 마이너스 이. 삼, 이, I, J, 마이너스 삼, 삼, 삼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, 이 하니까 마이너스 일. 자, 모든 원소의 합해봐. 뻔하잖아. 요거 지워지고, 요놈, 요놈 지워지니까 모든 원소의 합은, 합은 몇이다? 일. 그래서 몇 번? 일 번이 답인 걸 우리 뭐 할 수 있다? 알 수 있다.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라 행렬의 원소를 정했을 때 우리 행렬, 우리 배열, 구성을 잘 할 수 있나 없나 확인하는 문제다.